Be advised, suspect is armed and extremely dangerous.
Code 3 response.
The officers are on the scene.
Calling all units.
Shots fired. Shots fired, 142. Transport on its way.
Adam 12, code 5.
Mayday! Mayday!
안녕하세요, 풍락입니다. 자, 오늘 또 광어다운샷 나왔습니다. 자, 지지난주에 태안권을 갔었고, 자, 오늘 가고 싶었던 또, 자, 저 보이는 섬이 외연도입니다. 네, 본섬이죠, 본섬. 자, 무창포 스텔스호를 타고, 자, 태안권은 불러봤으니까, 이 보령권, 특히 이 외연도권은 어떤지, 자, 오늘 광어다운샷, 자, 오늘 시원하게 떵 하는 손맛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main rod는 NS 플랫마스터 B652MH, 릴은 시마노 오세아 콘퀘스트 리미트. 자, 판매용 다운샷 rig와 50cm 단차를 주고 시작했고요. 30호 봉돌을 사용했습니다. 자, 무창포에서 출발하는 스텔스호를 타고 자, 외연 군도를 갔고요. 당일 아홉물, 수온은 14도대였습니다. 이용선사는 무창포 전투낚시 스텔스호 977톤 22명 선장 포함이고요. 자리는 선착순이고, 자, 광어다운샷 최강 전문 선사입니다. 네, 운 좋게 첫 캐스팅에 작은 녀석이 나왔습니다. 예, 즉시 방생했습니다.
에이, 우럭이다, 우럭. 자, 방생 우럭이 나오네, 방생 우럭.
네, 법적 방생 기준은 넘었지만, 예, 그래도 작은 녀석들은 바다로 돌려보내시면 어복이 돌아오실 겁니다.
자, 아이고.
자, 지금부터 입질의 패턴과 초릿대 확대 영상을 통해서 목말라 하시는 떵의 모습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자, 첫 입질은 정말 무식한 놈이었습니다. 자, 로드가 하늘로 날아갈 정도의 엄청난 입질이었고요. 자, 입질의 패턴 곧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우, 시원하다. 아우, 힘 좀 쓰는데 이거는? 아까랑 다른데?
네, 당연히 제가 사용한 채비입니다. 자, 1호 합사에 직결로 판매용 다운샷 리그 wide gap 스타일로 직결했고요. 단차는 50cm 30호 봉돌을 사용했습니다. 자, 광어 다운샷은 입질의 패턴이 대부분 정해져 있습니다. 봉돌이 바닥에 닿고, 자, 로드를 살짝 들어서 봉돌을 띄우는 순간 그때 떵! 하고 들어오는 입질이 거의 80%에 육박합니다.
사이즈. 사이즈. <laughs>
자, 봉돌을 띄워서 운영을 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이고요. 바로 그때 웜이 가장 베이트와 가깝게 정렬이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광어는 아주 좋은 놈이 나왔습니다. 아, 사이즈 좋았습니다. 오케이.
자, 이 녀석도 굉장히 무식하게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네, 역시 바닥에 닿자마자 로드를 들어서 살짝 들고 한 3초 정도 지났을까요? 네, 엄청난 타격감에 로드가 하늘로 치솟아 오르죠.
어우, 세게 때리네. 아, 이번에도 큰가 본데? 오, <laughs> 오늘 제 운빨이 좀 되는데요. <laughs> 아, 좋다. 씨. 아주 시원시원하네, 아주. 씨. 자, 두 번째 좋은 놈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도 역시 같은 패턴의 입질이 들어옵니다. 자, 봉돌이 바닥에 닿아서, 자, 로드를 이용해서 슬쩍 들고 한 2, 3초 정도 지나갔을까요? 예, 그때 바이트를 받게 됩니다.
이번엔 별로 안 큰가 보다.
자, 입질이 지저분한 걸 보니 확실히 작은 녀석이죠.
자, 세 번째 광어입니다.
자, 입질이 뜸할 때 멀리 캐스팅 후에, 자, 로드의 입질을 받는 영상입니다. 자, 이 부분은 다음에 제가 정확히 다시 천천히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스팅에서 lift and fall이라는 액션을 쓰는 건데요.
아, 좋다, 브로.
다음번에 제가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고수님들은 웜을 따지지 않지만 자, 그래도 말씀드려보자면 역시 다들 아시는 HD 계열 멸치, 만세기, 고등어 역시 대세입니다.
숏바이트 났는데 뚝 물었네. 아, 물어, 물어. 이놈이 숏 바이트를 냈구나. 이놈이 숏 바이트를 냈구나. 자, 사이즈 좋은 우럭입니다.
자, 이번 입질 역시 그래도 텅 하고 올라오는 로드의 표현이 잘 된 영상입니다. 자, 초릿대를 보시죠.
자, 이번에도 사이즈 괜찮은 거 나옵니다.
자, 지금 원줄이 앞으로 뻗어나가는 상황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원줄이 앞으로 뻗어나갈 땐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저에겐 매우 손해인 거죠. 운영하기 편할지는 몰라도 지금 배가 제 등 뒤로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 뒤에 있는 라인의 분들이 먼저 입질을 받게 됩니다. 저는 나중에 놓친 것들을 받게 되는 거죠.
아, 잘 때린다. 예, 외연도를 좋아해요. 그래서. 자, 이번엔 조금 작은 게 나왔습니다.
자, 처음에 말씀드렸던 입질 패턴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 표현이 잘 되었습니다. 자, 로드를 들고 가다가 자, 바닥에 닿았죠. 자, 살짝 감아서 로드를 드는데 바로 즉시 떵하고 때리죠. 자, 이런 패턴이 거의 80%에 육박합니다. 항상 채비를 바닥에서 살짝 들어 정비할 땐 긴장해야 되겠죠.
아유, 가열차다. 사이즈 무난하고. 사이즈 무난하고. 자, 이번에도 사이즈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입질의 패턴에 대해서요. 자, 로드를 들고 가다가 자, 지금 봉돌이 바닥에서 살짝 뜬 상태입니다. 자, 천천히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바닥에 닿겠죠, 곧. 자, 바닥에 닿았습니다. 자, 로드를 슬쩍 들어야죠.
오, 새끼 봐라. 오, 이거 사이즈 좀 되나 본데? 아이고, 이건 제일 클 것 같은데요? 제일 클 것 같은데? 그죠? 오, 오,
네, 드래그를 차고 나간 5자 중반의 녀석입니다.
야, 아주 좋은 사이즈가 하나 또 나왔습니다.
자, 오늘 80%에 육박하는 자, 광어 다운샷의 입질 패턴에 대해서
오케이,
초릿대 확대 영상을 통해서 확실히 더 한번 자세히 보았고요.
크진 않네. 자르, 자르. 왜 울어, 울어.
자, 왜 광어 다운샷에서 봉돌을 바닥에서 살짝 띄우고 가야 되는지 여실히 보여준 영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새끼들 광어처럼 때려. 아이씨, 에휴,
자, 광어 다운샷의 경우 자, 봄에 대광어를 노릴 때는 뭐 뻘밭을 노리기도 하지만 글밭이나 거친 여밭을 노리는 경우가 또한 많기 때문에 반드시 봉돌을 띄우고 운영하셔야 합니다.
에이, 퍼트로도 쫓아오네.
자, 당일 사이즈도 탑이셨고 마리수도 탑이셨던 분입니다. 선수 우측 끝에 쓰셨고요. 네, 저는 당일 8광을 했는데 자, 한 놈은 방생하고 자, 3마리는 나눔을 하고 집에 4마리를 데리고 왔습니다. 자, 지금 시기 광어 우럭 너무 쫀득하고 맛있을 시기죠. 자, 당일 광어는 80광 정도가 나왔고요. 자, 우럭은 역시 셀 수가 없었습니다. 자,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풍락 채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